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자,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이 배경은 유월절 만찬, 예수님께서 이제 잡혀가실 그 바로 전날이죠. 유월절 만찬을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많은 말씀들을 하고 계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오늘의 이 말씀은 그 중에 일부인데요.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것이다 하는 내용입니다. 세상이 왜 그리스도인을 미워하는가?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세상이 나를 미워하기 때문에 나를 따르는 너희들도 미워하는 것이다 하셨습니다. 십팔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아멘. 세상이 왜 예수님을 미워할까요? 예수님께서 무슨 잘못을 저지른 게 있기 때문인가? 안 그렇죠. 예수님께서는 그 어떤 잘못된 행위를 하신 적도 없고 어떤 악한 말도 하신 적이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유 없이 예수님을 미워합니다. 죄 지은 쪽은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죠. 예수님께서 그 죄 문제를 들춰내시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미워합니다.
세상은요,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들도 미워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인들은 행동의 기준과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에 속해 있습니다. 세상에 속해 있다라는 말은 이 세상의 권세 잡은 자, 마귀의 명령에, 마귀의 지시에 따라서 사는 사람들이다라는 뜻입니다. 마귀는 이렇게 말해요. 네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 네가 하나님이야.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반역의 명령이죠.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그것을 의식하고 있든 의식하고 있지 않든 간에 이 마귀의 명령에 따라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한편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어디에 속했는가? 신자들은 하늘나라에 속했다라고 성경은 밝힙니다. 하느, 하나님 나라에 시민권이 있는 그저 이 땅에 잠시 사는 나그네다, 이렇게 성경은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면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삽니다. 세상은 이런 그리스도인들을 불편해하고 또 불쾌해하죠. 십구 절의 말씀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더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는 것이다. 자, 세상은 그리스도인을 그저 불쾌해하는 게 아니죠. 미워하고 핍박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고 있었지만 그런 예수님마저도 박해를 받으셨어요. 하물며 그렇다면 우리 같은 사람들은 어떻겠습니까? 아무런 백도 없고 아무런 힘도 없는 우리를 세상에 핍박하는 것은 더 당연한 일이겠죠. 당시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을 핍박하던 사람들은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이 겪을 고난은 출교와 죽음이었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요. 출교라는 것은 유대인 사회에서 완전히 쫓겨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몸담고 있는 사회에서 쫓겨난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여러분들 직업도 가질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그 어떤 경제활동도 하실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회에서 사실 수도 없어요. 살 수가 없는 거죠. 출교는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냥 단순히 네가 교회에서 쫓겨난다 이런 것이 아니라 완전히 그 사회에서 격리돼 버리는 것, 이것이 바로 출교입니다. 그리고 이 출교 더 나아가서 사형당하기까지 하고, 이것이 당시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겪어야 할 고난이었습니다. 그들이 이런 고난을 겪어야 했던 이유는 이들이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이 아니요 이단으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날에는 그리스도인에게 어떤 고난이 있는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뭐 사회로부터 격리되거나 뭐 채찍을 맞는다라든가 뭐 돌로 치는 것을 당한다라든가 이런 걸 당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는 이런 핍박보다는 유혹이 더 많아요. 자, 어떤 유혹입니까? 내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감추고 가정과 직장과 학교에서 좋은 평판을 얻으려는 유혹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밝히고 어떤 그리스도인의 기준으로 살 때 사람들로부터 조롱받고 비웃음받고 저평가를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을 피하고 싶은 유혹이 우리에겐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인의 양심을 버리고 돈을 더 벌고 싶은 그런 유혹도 있습니다. 그 유혹과 욕심대로 행하면 내 손안에 거머쥘 수 있는 권력과 명예와 돈. 그런데 그것을 만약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양심대로 행하게 될 때에는 포기해야 하는데 거기에서 발생하는 그런 상대적인 불이익이 있는 거죠. 저는 이것이 오늘날 대부분의 신자들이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겪는 갈등 상황이고 또 겪어야 하는 고난이라고 봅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겪는 이런 갈등과 불이익이 없다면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과 멀어져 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겪는 갈등과 불이익이 우리 삶 중에 항상 반드시 있어야만 합니다. 이 갈등 상황에서는 두 가지 선택이 있는 것처럼 보이죠. 첫 번째 선택은 뭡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불이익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것. 두 번째 선택은 뭐가 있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이 아닌 척하면서 그 불이익을 피하는 것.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고난받으신 주님을 섬기는 이상 우리는 고난을 피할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겪는 고난을 만난 신자에게는 두 가지가 아닌 오직 한 가지 선택만이 있는 거예요. 불이익을 감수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고난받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고난받으신 주님을 따른다면 주님 때문에 고난받는 것은 당연한 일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다. 고난받으신 주님을 우리가 섬긴다면 우리에게 고난이 오는 것도 당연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겪어야 할 고난을 만났을 때 우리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가? 첫 번째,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피함으로써 고난을 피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는 고난을 적극적으로 권장하고 계시는 건 아니에요. 다만 핍박이 왔을 때 그것을 피하지 말 것을 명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세상과 타협하고 동화됨으로써 고난을 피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고난을 당할 때 우리가 또 취할 자세 두 번째는 우리를 핍박하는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십일 절, 이십일 절 중간부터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사람들이 왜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는가? 이는 사람들이 나를 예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를 믿는 우리들도 핍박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긍휼히 여겨야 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어요. 하나님에 대한 그 말씀과 모든 것, 이런 지식에 대한 눈과 귀가 닫혀 있습니다. 그들을 불쌍하게 여기면서 그들의 눈과 귀를 열어주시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어떻게 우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정서와 전혀 맞지 않는 거죠. 이것은 우리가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을 불쌍히 여길 때에만 가능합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행하셨죠. 어디에서? 십자가에서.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하는 일을 그게 어떤 일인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고난을 당해야 할 때 또 세 번째 취해야 할 자세가 있습니다. 주님의 고난을 받는 것에 대해서 기뻐하십시오. 이십일 절 말씀을 보세요. 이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자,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이 모든 일을, 이 모든 고난을 너희에게 줄 것이니, 이란 말이죠. 자, 내 이름으로 받는 고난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나 때문에 핍박받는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계셔야 할 자리에 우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받는 고난의 자리는 예수님께서 계셔야 할 자리에 내가 대신 있다는 영광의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으로서 받는 고난은 영광의 고난입니다. 따라서 그것을 기쁘게 여겨야 되는 것이죠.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아멘. 여러분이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미움을 받을 때 여러분은 두 가지 복을 함께 받으시는 겁니다. 첫 번째, 여러분은 그 순간에 주님의 이름표를 착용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이름표라는 것은 신분을 나타냅니다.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받는 박해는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되었다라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오늘 말씀의 십구 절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그 다음에 뭐라 말씀해요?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너희가 왜 미워, 미움을 받는지 알아? 내가 너희를 택함, 택했기 때문에, 너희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는 구원받았기 때문에 미움을 받는 거야. 그 증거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핍박을 받을 때 여러분이 받게 되는 두 번째 복은 여러분의 보상이 천국에서 아주 크다라는 것이에요. 자, 베드로 사도가 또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왜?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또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섬긴다는 이유로 고난을 받을 때 우리는 성령님을 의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예수님의 말씀이 이십오 절까지로, 그러니까 너희가 세상에서 핍박받을 것이다, 여기로 끝나버린다면 이 말씀은 제자들에게 대단히 무섭고 두려운 내용이 되었을 것입니다. 열한 명의 겁쟁이 제자들이 성난 세상과 싸워야 되잖아요. 예수님이 없는 세상은 제자들에게 매우 끔찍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제자들에게 성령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자, 너희가 나를 증언할 때, 너희가 믿음을 드러낼 때, 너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 때 분명히 고난과 핍박이 올 거야. 하지만 걱정하지 말어. 내가 너희에게 성령을 보내줄 거야. 약속입니다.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십니다. 거짓으로 가득한 세상에 오시는 진리의 영. 여기에 그 어떤 악도 이길 수 있는 선한 힘이 있고 그 어떤 어두움이라도 밝힐 수 있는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는 잘 이해할 수 없지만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요 동시에 예수의 영이라고 성경은 밝힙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이 떠나가신다고 해서 홀로 남는 외톨이가 아닌 거예요. 예수님의 영이 성령님께서 오셔서 그들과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리스도인이 핍박과 고난을 견딜 수 있도록 성령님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이 언제 성취가 돼요? 사도행전 이 장에 나오죠. 오순절 날에 성령이 강림하신 사건으로 성취가 됩니다. 이 약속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 안에, 제 안에, 그리고 여러분 안에 성령님께서 거하십니다. 물론 우리가 오늘날 겪는 도전은 이 당시 제자들이 겪었던 것과 같은 그런 고난에 비할 바가 아니죠. 우리의 고난은 결코 크지 않습니다. 또 우리가 직면하는 반대는 그리 위험하지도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성령님은 사도들에게 약속하셨던 바로 그 성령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세상을 얼마나 더 넉넉하게 이길 수가 있을까요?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드러낼 때에 성령님께서 도와주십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이 너희를 회당이나 위정자나 권세 있는 자 앞에 끌고 가거든 어떻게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왜 회당, 아, 회당으로 끌고 가요? 왜 위정자 앞으로 끌고 갑니까? 예수님을 증거하라는 거예요. 도대체 너희가 믿는 예수는 도대체 누구냐? 너희는 왜 그렇게 사느냐? 그것을 그들 앞에서 증언하라는 거예요. 그때에 무엇으로 대답하며 무엇으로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홀로 남겨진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신자가 자기 믿음으로 인해서 고난을 받을 때 성령님께서 그 자리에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마땅히 할 말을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시는데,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 결과가 우리가 원하는 해피엔딩이라고 장담할 수는 없어요. 자, 오순절 날에 베드로가 삼천 명을 회심시켰습니다. 예수님을 증거함으로 인해서 삼천 명이 회심을 했어요. 마치 그런 것처럼 여러분이 하는 말을 듣고 상대방이 양심이 찔려서 회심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한편 공회에 끌려갔다가 풀려난 베드로와 요한처럼 앞으로는 예수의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는 경고만 받고 여러분이 그 자리에서 면하실 수도 있어요. 또는 유대인들의 분노를 사서 돌에 맞아 죽은 스데반처럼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를 끝까지 제대로 하지도 못한 채 험한 꼴을 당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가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이 비록 우리가 생각하는 해피엔딩이 아니라고 해서 우리는 결코 비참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겪는 고난은 내가 무슨 잘못을 해서 겪는 고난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가 무슨 잘못을 해서 어려움을 겪는다면 그것은 어디에다가도 내놓을 수 없는 창피한 일이요, 참으로 치욕적인 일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겪는 고난은 단지 세상이 이유 없이 미워하는 우리 주님을 대신해서 우리가 받는 고난이기 때문에 우리는 결코 비참하지 않은 거예요. 예수님이 여러분의 주인이십니까? 이 말에는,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 되시다라는 이 말에는 근본적인 변화, 그리고 아주 급진적이고 과격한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저는 왕을 바꿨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네 마음대로 살라고 명령하는 마귀에게서 내 계명을 지키면서 살라 명령하시는 예수님으로 왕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왕은 그대로 둔 채로 내가 바뀌는 체인지가 아니라 왕 자체를 바꿔버리는 exchange. 그것이 바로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는 말의 뜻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제자들의 마음에 근심이 가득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마음에도 근심이 몰려옵니다. 과연 세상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나는 과연 잘 살 수 있을 것인가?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근심하지 말라고 명령을 하세요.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근심케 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평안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우리 좀 뒤로 넘어가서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그리스도인들이 받을 핍박을 미리 말씀을 하시는가? 십육 장 삼십삼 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겨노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언제 하실 건가요? 예수님께서 자기를 괴롭히는 유대인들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이 말씀을 하셨습니까? 아니에요. 잡혀가시기 전날 밤에 그 핍박이 극에 달하던 그 시점에서 고난의 최고점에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위에 삼십이 절에 이렇게 나오죠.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십니다. 이제 쟤들도 다 흩어져 버릴 그 고난의 절정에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이 말씀은 뭐 예수님께서 높은 지위에 올라서 혹은 막강한 권력을 이제 잡으시고 봐라! 내가 세상 사람들의 코를 납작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너무나도 나약한 모습으로 채찍에 맞으셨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죽기까지 순종하셨고 이 순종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 앞에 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기준으로 볼 때에는 이 세상에서 실패하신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여러분, 승리하는 삶을 살고 싶으세요? 이 세상을 이기고 싶으십니까? 신자가 세상을 이긴다는 것은 세상에서 권력과 명예와 아름다움과 힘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신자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받아야 할 고난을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받아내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세상을 이기는 거예요. 더 많은 힘, 명예, 돈, 이게 있으면 여러분이 세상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그런 것들이 있으면 여러분은 세상에서 이길 수는 있을 거예요. 다른 사람들을 이길 수는 있을 겁니다. 그러나 결코 그것들을 가지고 세상을 이길 수는 없어요. 우리는 주님께 순종함으로 이 세상에서는 비록 실패하더라도 이 세상을 이깁니다. 우리 비굴해지지 맙시다. 돈이든 명예든 권력이든 그게 뭐가 되었든 그까짓 것 때문에 예수님의 명찰을 떼고 그리스도인 다움을 버린다면 그 일이 여러분의 평생에 부끄럽지 않겠습니까? 세상을 떠날 때 그것이 자꾸만 생각이 나서 참으로 치욕스럽지 않겠습니까? 이 세상을 사는 신자를 격려하는 바울 사도의 말씀으로 설교를 맺겠습니다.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에든지 아무에게도 거리끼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에서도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영광과 욕됨으로 그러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러했느니라. 우리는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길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제자들 떠나가시면서 예고하신 그 고난과 핍박, 오늘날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 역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마땅히 받아야 할 고난이 있는 줄을 압니다. 저희는 그 고난이 너무나도 두렵고 이 세상이 무서워서 그 고난을 회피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받는 이 고난을 영광스럽게 또 기쁘게 생각하기는커녕 너무나도 부끄럽게 여겼음을 이 시간에 주님 앞에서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제자들을 변화시키셨던 것처럼 저희들을, 이 나약한 저희들의 심성 또한 변화시켜 주시고 그리스도인답게 참으로 당당하게 이 세상을 살아내고 또 주님 앞에서 그렇게 살아낸 이 세상을 이긴 자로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